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고사성어 수석침류, 수석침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이 수는 양치질 수, 석은 돌 석, 침은 베개 침, 류는 흐를 류입니다. 돌로 양치질하고 흐르는 물을 베개 삼는다. 무슨 엉터리죠. 이 말은 실패를 인정하려 들지 않고 억지를 부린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글은 진나라, 진서, 역사서, 손초전에 실려 있습니다. 중국 그 역사를 보다 보면 이 진나라, 이 진이라는 나라가 자주 나옵니다. 기원전 600년경에 세워진 진나라는 진나라 문공 춘추 5패 중에 그 한 사람인데요. 그 계자추와도 관계가 있죠. 한식, 그 진나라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을 최초로 통일을 한 진시 황제의 진나라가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등장하는 진나라는 그 유비와 조조와 손권이 다투어 삼국이 싸우던 그 시대에 마지막 통일을 한 사마의 중달의 자손들이 통일을 한 그 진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진나라 말고도 또 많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나온 진나라는 사마의 중달 그 자손들이 세운 진나라입니다. 그 진나라 초엽 풍익 태수를 지낸 손초가 벼슬길에 나가기 전 젊었을 때의 그 일화입니다. 그 당시 이 사대부 그 양반들 간에는 속세의 도덕 명문을 경시하고 노장사상, 노자, 장자 사상의 그 천리를, 철학이죠. 철학을 중히 여겨 담론하는 이른바 청담이 유행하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손초도 중림 7현처럼 속세를 떠나 산림에 은거하기로 작정하고 어느 날 친구인 왕제에게 현금을 털어놓았습니다. 이 중림 칠현이란 말이 가끔 나옵니다. 이 중림 칠현은 대나무 숲에 모여 사는 7명의 현자, 현인, 뭐 그런 뜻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 조조 자손들에게 충성을 하다가 사마씨들이 그 정권을 잡으니까 그 보기 싫어가지고 그 숲속에 들어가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손초가 왕제에게 말을 하면서 실수를 했습니다. 돌을 베개 삼고 흐르는 물로 양치질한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거꾸로 돌로 양치질하고 흐르는 물로 베개 삼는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왕제가 웃으면서 실언임을 지적하자 자존심이 강한 데다가 시문까지 뛰어난 손초는 서슴없이 이렇게 강변을 했습니다. 흐르는 물을 베개로 삼겠다는 것은 옛날 은사인 허유와 같이 쓸데없는 말을 들었을 때 귀를 씻기 위해서이고, 돌로 양치질한다는 것은 이를 닦기 위해서라네. 손초는 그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재빨리 다른 문장을 꺼내서 이렇게 변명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 억지 소리지만 둘이 친구지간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했을 수도 있겠죠. 방금 은사, 허유 그런 말이 나왔죠. 은사는 은둔 생활을 하는 선비, 또 허유는 요순시대에 왕위를 이어받으라는 그런 권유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왕도 싫고 다 싫다고 그 산으로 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쓸데없는 말을 들었다 해가지고 큰 저수지에 가서 저수지에서 귀를 씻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화 배경으로 인하여 수석침류는 엉터리를 인정하려 들지 않고 억지를 쓴다는 뜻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돌로 양치질하고 흐르는 물을 베개 삼는다. 다시 말하면 실패를 인정하려 들지 않고 억지를 부린다는 수석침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